음향기술과 수학 12장 교류 신호의 실효값입니다. 앰프의 파워는 RMS 파워와 피크 파워로 나타냅니다. RMS 175W, 피크 350W입니다. 스피커의 파워도 RMS 프로그램 피크 파워로 나타냅니다. RMS 파워 250W, 피크 파워 1000W 이렇게 표시합니다. 자, RMS의 의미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류와 직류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류는 시간에 따라서 전압값이 일정하기 때문에 전압값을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AC는 전압값이 계속 변동하면서 극성도 변합니다. 따라서 어느 시점에서의 값을 AC 전압값으로 해야 될지 의문이 듭니다. 가정용 전기를 오실로스코프로 보면은 이와 같이 0V, 100V, 311V, 220V, 마이너스 100V, 마이너스 311V 이렇게 계속 변합니다. 그런데 테스트기로 재면은 220V라고 일정한 값이 나옵니다. 즉 오실로스코프로 보면 파형이 시간에 따라서 이렇게 계속 변하지만은 테스트기로 측정하면은 220V가 나옵니다. 이 220V의 의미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또 음파도 시간에 따라서 음압이 계속 변합니다. 그런데 음압, sound level meter로 측정하면 65dB 값이 나옵니다. 이 값이 바로 실효 값입니다. 자, 직류 전압을 측정할 때는 전압값이 항상 일정하기 때문에 전압을 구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교류는 시간에 따라서 전압값이 이렇게 계속 변합니다. 따라서 어느 시점에서의 값을 AC 전압값이라고 해야 할지 의문이 듭니다. 교류 전압의 진폭을 표시한 데는 피크 값과 실효 값이 있습니다. 피크 값은 신호의 반주기 중에서 진폭의 최대값을 전압으로 나타내는 것입니다. 실효값, root mean square, 약자로 RMS라고 표기합니다. 수학적으로 순시값 VP sin t, 이 함수죠. VP sin t를 제곱을 해서 1주기에 평균한 것에 루트를 거는 것을 실효값이라고 합니다. 수식적으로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건 뒤에서 설명하겠습니다.
자, 교류 전압의 실효값은 직류 회로의 파워 R분의 V제곱이죠. R분의 V제곱하고 교류 회로에서의 파워는 R분의 V제곱 T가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값이 같아질 때 이 V 값이 실효값이 됩니다. 자, R은 똑같기 때문에 삭제합니다. V제곱은 이와 같이 나타내고 V는 루트 2파이분의 1 integral 0에서 2파이 V제곱 T dt가 됩니다. 자, 이것을 간단히 풀어보겠습니다. V제곱 T라는 것은 이 각각의 전압값의 제곱을 나타내는 거죠. 0에서 2파이까지는 적분을 하는 겁니다. 이것을 다 더하는 거죠. 그래서 각각의 전압값을 제곱을 해서 더하고 개수로 나누면은 평균값이 구해집니다. 그래서 2파이분의 1로 나누면은 이것이 평균값이 되고 여기에 루트를 씌우면은 실효값이 구해집니다. 자, 실제 실효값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이 각각의 전압값을 전부 제곱을 해서 개수로 나누어 루트를 취하면 됩니다. 그래서 각각의 전압값의 제곱을 전부 더해서 10으로 나누고 여기에 루트를 취하면은 70V가 나옵니다. 그래서 피크 값이 100V이면은 실효값은 70V가 됩니다. 자, 수학적으로 간단히 풀어보겠습니다. 2파이분의 1 integral 0에서 2파이까지 VP 사인 세타의 제곱입니다. VP 사인 세타의 제곱은 공식에 의해서 1 마이너스 코사인 2 세타가 되고요. 이걸 적분하면은 세타 마이너스 2분의 1 사인 2 세타가 되고 0에서 2파이까지 이 값을 대입을 해주면은 0.707 VP가 나옵니다. 정리하면은 실효값 VRMS는 최대값의 0.707배이고 최대값은 실효값의 1.414배입니다. 가정용 전기는 AC 220V이고 이것은 실효값입니다. 피크값은 220V에 1.414를 곱해서 311V가 됩니다. 그러면은 실효값의 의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전구에 DC 10V를 가하면 전류가 2A 흐른다고 가정합시다. 그러면 이때 전구의 파워는 20W가 됩니다. 다음에 AC 몇 볼트를 가해야 DC와 같은 파워가 얻어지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DC 10V의 파워와 AC 10V의 파워를 보면은 DC 파워가 더 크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DC를 가한 전구가 더 밝게 빛나고 AC는 더 불이 더 덜 밝습니다. 같은 빛의 밝기를 내기 위해서는 AC 파워, AC 전압값을 더 크게 해야 되겠죠. 즉 DC 파워와 AC 파워가 같아질 때 이 최대값이 14.1V이고 DC 전압값과 같은 이 값을 RMS 실효값이라고 합니다. 즉 AC 전압은 DC 전압값보다 더 커야 파워가 같아지는 것이죠. 실효값은 AC를 부하에 연결했을 때 DC를 연결하였을 때와 같은 파워가 얻어지는 경우에 DC 전압값과 같은 AC 전압값을 말합니다. 즉 AC 10V RMS는 DC 10V와 같은 파워를 부하에 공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인파의 실효값은 피크값의 0.707배이고 피크값은 실효값의 1.414배입니다. 따라서 DC 10V 전압과 같은 파워를 부하에 공급하기 위해서는 DC 전압값보다 피크값이 1.414배 큰 AC 전압값을 가해야 같은 파워가 얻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간단하게 정리하면은 AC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직류 에너지로 바꾸면은 몇 볼트가 되는가가 실효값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DC 10V를 전구에 연결하였을 때와 같은 밝기의 빛을 낼 수 있는 AC 전압의 피크 값은 실효값 10V보다 1.414배 큰 14.14V를 가해야 합니다. 볼트미터는 실효값을 지시하고 오실로스코프는 피크값을 지시합니다. 그 다음에 peak factor의 정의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Peak factor라는 것은 실효값분의 피크값을 나타냅니다. 데시벨로는 20 로그를 곱해주면 됩니다. 사인파의 peak factor는 20 로그 1분의 1.414죠. 따라서 3dB가 됩니다. 즉 사인파는 최대치는 실효값보다 3dB 더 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사인파의 peak factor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RMS 75dB, 피크 78dB, 3dB 차이입니다. 자, 구형파는 피크 값과 RMS 값이 같습니다. 따라서 peak factor는 1, 0dB입니다.
사인파, 삼각파, 구형파와 같이 함수가 정의 가능한 파형은 수학적으로 실효값을 구할 수 있지만은 음악 파형과 같이 함수를 정의할 수 없는 경우에는 수식으로 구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핑크 잡음, 음악, 음성과 같은 파형의 실효값은 측정해서 구해야 됩니다. 핑크 잡음의 peak factor입니다. 최대값이 0, 피크 값이 0dB이고 RMS 값이 마이너스 12dB입니다. 따라서 peak factor는 12dB가 됩니다. 각종 신호의 peak factor를 보겠습니다. 구형파 MLS는 0dB, 사인파는 3dB, pink noise 12dB, 음성 12dB, 클래식 음악 25dB 정도 됩니다. 락 음악은 8에서 10dB 정도 됩니다. 자, 사인파의 RMS 값 0dB, 피크 값 3dB, 음악은 0dB, 15, 피크 값 15dB입니다. 스피치 RMS 0dB, 피크 값 12dB입니다. 자, 음향 측정 시에 레벨 미터 설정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떤 계측기를 사용할 때 pink noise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pink noise의 peak factor는 12dB가 됩니다. 12dB라는 것은 실효값보다 최대값이 12dB가 더 크다는 의미죠. 따라서 실효값이 마이너스 12dB가 되도록 레벨을 설정을 해야 최대값이 clipping이 되지 않습니다. 만약에 사인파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peak factor가 3dB이기 때문에 요 실효값을 마이너스 3dB에 설정을 하면은 최대값은 0dB가 되어 clipping 되지 않습니다. 앰프의 RMS 파워를 보겠습니다. RMS 파워는 출력 단자에 8옴 저항을 연결하고 1kHz 사인파를 앰프에 입력시키고 1% 왜곡 상태에서 저항 양단의 전압의 실효값을 측정해서 옴의 법칙으로 구합니다. 예를 들어서 8옴 부하에 34.6V RMS가 나타나면 실효 파워는 150W가 되고 피크 전압이 48.9V이면은 최대 파워는 300W가 됩니다. 만약에 사인파가 아니고 다른 음악 파형을 입력했을 때를 보겠습니다. 자, 200W 앰프의 출력 파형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RMS 값은 10V고 피크는 40V입니다. 따라서 RMS 파워는 12.5W고 피크 파워는 200W입니다. 따라서 실제로 이 앰프에서 출력되고 있는 실효 파워는 12.5W입니다.